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만든 한능검 어플인 HAI 한국사 오늘의 문제 4월 5일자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제는 좀 어려운 게 많아가지고 좀 잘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1번 가 인물의 활동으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 인물 유형 중에서 좀 난이도 높은 유형이거든요. 근데 이 문제는 전 어떻게 풀었을 거냐면은 연해주 지역의 독립운동가 얘로 풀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권업회 조직하고 권업심을 발간했다, 뭐 대동공보 사장했다 다 중요한데, 이 연해주 지역에서 활동했다는 걸 바탕으로 좀 문제를 풀었어야 좀 접근이 쉬웠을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하면 여기는 연해주 지역에서 활동했었던 독립운동가 최페치카 불렸던 최재형입니다. 1번 안중근의 하얼빈 의거를 지원했다. 맞아요. 이 인물은 연해주 지역에서 이 안중근의 숙박도 대주고 뭐 독립운동을 위한 뭐 무기 훈련도 시켜주고 좀 그런 거주지를 좀 지원해줬던 인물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1번이고, 숭모학교 설립하여 독립군 양성하고, 이건 이근형이기 때문에 멕시코 지역이에요. 관련이 없고요. 의열단 활동 지침인 조선혁명선언 작성했다는데 얘는 신채호 선생님이에요. 애초에 이런 의열적인 독립활동 같은 거랑 관련이 없고 애초에 연해주역도 연결이 좀 안 됩니다. 4번 대조선 국민군단을 조직하여 무장투쟁을 준비한 거, 얘는 박용만인데 얘는 미주 지역입니다. 5번 신한청년단을 결성하고 파리강호회의에 참석한 거, 얘는 김규식인데 이 인물은 상하이 지역과 가깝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답은 1번이 됩니다. 2번 가나 사이의 시기도 사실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 이 문제가 현대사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문제는 보시면 자, 삼상회의 결정에 의해 좌우합작으로 민주주의 임시정부 수립한다. 토지개혁 등을 주장했다. 그래서 좌우합작을 통한 뭔가 정부 수립 등을 강조한 걸 보고서 현대사에서 좌우합작 언급될 수 있는 건 딱 한 개밖에 없어요. 좌우합작위원회인데 여기 나와 있는 건 당시에 그런 자신들 의결사항을 말한 좌우합작 7원칙입니다. 밑에 거의 경우에는 전 조선 정치회의를 소집해가지고 조선인민의 각증각계에 대표하는 민주주의 임시정부 수립하고 한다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외국에 의존해서 정부를 수립한 게 아니라 남한과 북한의 그런 인사들이 모두 모여가지고 통일정부를 수립하자는 남북 연석회의를 말하는 거예요. 당시 유엔의, 그러니까 유엔 그 임시위원단에 의해 가지고 남한만의 선거가 결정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반대한 회의라 보시면 돼요. 실질적 성과는 없지만 좀 그런 걸 파악하는 게 중요했었고, 그래가지고 정답은 여기서는 아까 제가 언급했었죠. 유엔 총에서 처음에는 인구 비례에 의한 남북 총선거 의결했었는데 북한과 소련 입국을 거부해가지고 오직 남한만 선거를 의결하니까 안돼 하면서 이 남북 연석회의가 개최된 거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자, 3번 가해 침해에 대한 고려 대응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걸 얘기했는데, 자, 이 문제는 여기서 포인트가 다를 수 있는 게 얘밖에 없어요. 강화천도. 고려시대 강화천도 할 정도로 그 정도로 대규모로 싸웠던 거 몽골 2차 침입 직전에 발생한 거기 때문에 최후의 강화천도 정책 보고서 파악했어야 돼요. 근데 이거 되게 자주 나왔던 키워드 쉬운데 아마 정답을 찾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었어요. 기역, 양규가 무로대에서 적군을 물리친 거는 거란 2차 침입을 방어한 거기 때문에 관련이 없고, 김윤호가 충주산 전투에서 활약한 거. 자, 이거는 몽골이 5차 침입을 방어한 건데 당시 충주산성 있는 관노들에게 야, 저희가 너 니 몽골군들 다 때려잡으면 너희 다 해방이야! 하니까 다들 와! 하면서 사기가 엄청 끌어올려가지고 몽골군을 방어했습니다. 니은 맞고요. 송문주가 충주성에서 적군을 물리쳤다. 이거 제가 최근에 다뤘었던 것 같은데 얘 49회 때 나왔던 거거든요. 결론부터 말하면 3차 침입 방어 사례인데 기출에 있던 겁나 지엽적인 사례를 응용한 거예요. 그래서 아마 얘를 정확하게 알고 풀진 못했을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나머지 소고에서 푸는 게 더 빨랐을 거예요. 윤관이 별만 이끌고 동북구서 싸운 건 여진이기 때문에 얘네 둘은 지금 시점에 모르면 안 돼요. 그래서 아마 기역 리을을 소고에서 푸시는 게 조금 더 빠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정답은 3번이에요. 4번 가 부대에 대한 설명 옳은 것. 자, 여기서는 키워드가 한 두 개 정도 다룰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시면 일단 첫 번째 대전자령. 제가 저번에도 강조했던 것 같은데 쌍대전차 외우라 했어요. 쌍선보 대전자령 같은데 이거 앞글자 정도 그냥 좀 따서 외우세요. 그냥 이 정도는 그냥 한국인의 멋으로 좀 외워두시고, 그러니까 좀 이 정도 차이는 그냥 한국인의 멋. 아무튼 쌍대전차 외워두시고, 여기는 지청천 장군. 그러니까 지청천 언급되면은 제가 언급했지만 그 한국 독립군 또는 한국 광복군인데 여기는 대전자령 전투를 보고서 한국 독립군을 유출했었어야 됩니다. 1번 영국군 요청으로 인도 미얀마 전투 투입되었다. 그래서 지청천 보면 얘 틀릴 수 있었어요. 얘는 한국 광복군이에요. 2번 간도참변 이후에 조직을 정비하고 자유시로 이동한 건 대한독립군단. 중국 관내에서 결성된 최초의 한인 무장부대는 조선의용대. 홍범도 부대와 연합하여 청산리에서 일본과 교전한 건 북로 군정서군. 한국 독립당의 산하 군사 조직으로서 북만주에서 활동한 게 한국 독립군의 특징이기 때문에 정답은 5번입니다. 자, 오늘의 문제 마지막 5번. 가 달을 발표된 순서대로 옳게 나눈 걸겠는데 이것도 좀 최근 기출인데 핵심만 뽑아드릴게요. 첫 번째, 가는 우리 민중들의 통곡과 복상이 결코 이척, 그러니까 순종의 죽음이 있지 않는다. 그러니까 통곡 복상이라는데 지금 순종의 인산이를 말한 거니까 그러니까 순종 죽은 날에 뭐 제사고 이런 건데 순종의 인산이를 발생한 거는 60만세 운동, 고종의 인산이 때 발생한 건 3.1 운동. 이거 반드시 외워두셔야 됩니다. 나의 경우에는 어떤 단체의 강령을 말한 건데 여기 대놓고 나와 있네, 신간회라고. 사실 여기는 기회주의를 일체 부인하는 걸 보고서 신간회 유추한 게 제일 빠르거든요. 나머지는 너무 좀 뻔한다? 약간 좀 다른 거랑 헷갈리기 쉬운데 기회주의를 일체 부인한다. 이거 나오면 그냥 신간회예요. 그래서 신간회 창립은 60만세 운동을 계기로 민족유일당 운동이 발생하면서 생긴 연어 성격의 그런 단체이기 때문에 가보다 나가 조금 더 뒤고, 다의 경우에는 광주 학생들이 중상 입었대요. 그러니까 광주 학생의 석방 요구한대요. 그러니까 광주 학생들의 그런 항일 운동 다룬 거. 광주 학생 운동. 그래서 근현대사에서 광주가 대놓고 언급될 만한 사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거의 광주 학생 항일 운동 그리고 5.18 광주 민주화 운동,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면 문제 푸는 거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60만세 운동보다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이 조금 더 늦게 발생했었고, 60만세 운동, 신간회, 그리고 이 신간회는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의 진상조사단을 파견했기 때문에 순서가 가나다가 돼가지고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